안녕하세요. 오늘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시골 여행을 나왔어요. 옛날 집 하나 발견했는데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이게 좀 인상적인 옛날 집 슬레이트 지붕 시골집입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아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날씨가 따뜻하고 뭐 지금 앞에는 파밭도 있고 다 밭이죠. 지금 이제 날씨가 봄이에요. 아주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. 요즘 날씨에 이렇게 시골 여행 하기도 좋고 등산 가기도 좋고 아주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예, 한번 이 집 한번 좀 더 한번 자세히 사방팔방으로 한번 구경해 보죠. 네, 이렇게 옆에 부속 건물이 완전히 뭐 지붕이 거의 내려앉았어요. 지붕이. 네, 집이 뭐 아주 그냥 뭐 빈집이에요. 빈집. 아주 이런 나무, 이런 풀로 아주 그냥 완전 위장을 했네요. 그래서 자기 뭐 벽체라고 할까요? 시골집의 벽체를 드러내질 않네요. 네, 이렇게 한번 보시죠. 앞에는 이렇게 텃밭도 있고요. 예, 방금 집 이런 바깥쪽으로 한번 나와봤어요. 이렇게 작은 도로가 있고요. 주변에는 요즘에 뭐 이 시골도 오히려 도시보다도 더 깨끗하게 삽니다. 이게 전원주택이라든가 이런 게 좋죠. 아주. 조금 더 그 집 한번 더 보시죠. 예, 햇빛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이 방향에서 한번 보시죠. 집이 보니까 오른쪽으로 좀 기울었어요. 나중에는 뭐 한 5년 정도 지나면은 오른쪽으로 붕괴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. 예, 앞에 텃밭에는 보니까 뭐 먹을 수 있는 채소겠죠, 당연히. 채소 이름은 모르겠네요. 앞에 무슨 단풍나무가 있어요, 이렇게. 이게 제가 알기로는 단풍나무로 알고 있는데 신기하네요. 나무가. 어떻게 이 작은 나무가 이렇게 딱 한가운데 있을까요? 아, 역시 집은 사방팔방으로 봐야 돼요. 아까는 이게 집이 하나로 보였는데 집이 한 두 동으로 돼 있네, 보니까. 이런 식으로 두 동으로 돼 있어요. 완전 집이 완전 요새처럼 둘러싸였어요. 그러면 이런 집들은 비교적 따뜻해요. 옛날 집이라 하더라도 바람도 막아주고 이런 식이죠. 야, 방금 우리 이웃집에 사시는 어르신하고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이 집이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 이 토지, 땅 주인하고 건물 주인이 따로따로래요. 서류로 따진다면은 토지 대장하고 건축물 대장이 명의가 다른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이 집 처리하기도 힘들어요. 말씀하시기로는 그 집주인하고, 아니, 땅 주인하고 건축물 주인이 다 행방불명식으로 찾기도 힘들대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하자면 붕괴될 때까지 계속 방치되게 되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이 구청에 해당, 이 구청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허물질 못해요. 이게 말 그대로 재산권 침해가 되기 때문에 허물질 못합니다. 오히려 어쩔 때는 이 지붕이 무너질까봐 일부러 와가지고 프레임 같은 걸로 안전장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집은 지붕이 생명이거든요. 지붕이 가라앉으면은, 폭삭 내려앉으면은 집은, 표현하자면 이제 집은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. 멸실이라고 하죠. 멸실. 어쨌든 참 재밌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런 특별한 사연이 있네요, 이 집에. 아, 시골길 참 좋죠. 방금 집도 보고 오고. 아, 이 집 참 예쁘네요. 와, 그지? 아까 그 집하고는 다르죠. 이름도 되게 좋아. 여기 뭐 하는 곳이죠? 힐링 팜 스테이. 말 그대로 치유하는 농장, 쉼터 뭐 이런 느낌이죠. 그냥 직역하면은. 야, 들어가는 입구도 예쁘고. 야, 마당 구경 좀 해볼까요? 이런 집도 옛날로 돌아가면은 초가집이었어요. 초가집. 초가집이었다가 1970년대 새마을운동할 때 초가집을 다 이형, 그 지푸라기 있죠. 지푸라기 다 걷어내고서 이런 식으로 슬레이트 지붕이라든가 플라스틱 지붕이라든가 양철 지붕으로 바꾸는 거죠. 아, 집 예쁘네요. 옛날 집이긴 하지만은 원형 그대로예요. 다시 뭐 이렇게 짓거나 그런 게 아니라 리모델링만 한 집인데 참 예뻐요. 보니까 정원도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놓고 소나무도 보이고 꽃도 보이고, 아, 저렇게 의자도 있고. 와, 이건 진짜 쉼터가 따로 없는데요. 예, 여기에 참 의미심장한 인생에 대한 글도 있어요. 인생은 바람이며 구름인 것을. 참, 인생은 진짜 바람처럼 흘러가고 구름처럼 떠다니다가 또 사라지죠. 여기에도 아주 멋진 말이 써 있어요. 사랑할 시간이 별로 없다. 시간을 아껴야 된다는 뜻이겠죠. 말 그대로 소중하게 시간을 쓰라는 거예요. 서로 중요한 사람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시간에 충실하라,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. 아까 옛날 집 보다가 이게 나타나서 그래도 또 볼만하네요. 문양 멋지네요. 딱 겉으로 봤을 때는 일반 사택 같지는 않아요. 뭔가 아까 힐링 팜 스테이라고 써 있다는 거는 쉼터란 뜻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공공 쉼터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어쨌든 뭐 집이 아주 멋지네요. 색깔이 아주 오렌지색, 파란, 저 파란색 지붕하고 이 오렌지색 지붕이 한 집이에요. 한 집인데 제가 봤을 때는 공공 쉼터 같아요. 보니까 마을에서 운영하는 쉼터 같은 거 참 예쁜데요. 예, 멋진 풍경이 이렇게 있네. 바람 소리가 좀, 바람이 세게 불면은 풍경 소리가 나면은 영상에 플러스가 될 텐데 좀 아쉽긴 하죠.
예, 이렇게 한번 주변 풍경 한번 이렇게 보시죠. 들어오는 입구도 예쁘고 하늘도 푸르고 날씨도 따뜻하고 진짜 이런 데가 모바일 무릉도원, 움직이는 무릉도원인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방금 전에는 헌집 보고 지금은 좀 약간 깔끔하면서 멋진 집 구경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